안녕하세요. 오늘은 해외 운전면허로 한국에서 운전을 할 수 있게 해주는 운전면허 교환 발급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운전면허 교환 발급이란 해외의 운전면허증을 국내 면허증으로 교환 발급하는 것을 말합니다. 교환이라는 단어에서 알 수 있듯이 이전에 쓰던 해외 운전면허증이 사라지는 것이 아닙니다. 면허 시험장에 제출했었던 해외 운전면허증은 나중에 귀국하기 전 국내 면허증을 반납하면 다시 받을 수 있습니다. 다만 운전면허 교환 발급을 위해서는 몇 가지 조건이 필요합니다. 첫 번째, 임시면허증, 연습면허증, 운전허가증은 교환 발급이 불가능합니다. 두 번째, 외국 면허증의 유효기간이 남아있는 정식 면허여야 합니다. 유효기간이 경과된 경우 신청이 반려될 수 있으니 확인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세 번째, 구십 일 미만의 단기 체류자는 교환 발급이 불가합니다. 네 번째, 캐나다, 호주 등 몇몇 국가 면허증을 교환 발급하는 경우 별도로 운전 경력증명서 제출을 요구하는 경우가 있으니 신청 전에 운전면허 시험장에서 확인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해외 운전면허증을 국내 면허증으로 교환 시 필요한 서류는 다음과 같습니다. 위 내용은 언제든지 변경될 수 있으므로 도로교통공단 사이트에서 재확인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방금 보신 서류 목록의 하단에 있었던 대사관 확인서와 아포스티유 인증서는 외국 면허증의 진위 확인 후 국내에서 사용하기 위해 국제적으로 인증을 받는 절차입니다. 그리고 아포스티유 협약의 두 국가 중 어느 한쪽이라도 가입이 되어 있지 않는다면 아포스티유 인증서가 아닌 대사관 인증서로 발급받아야 합니다. 운전면허 교환 발급을 위해서는 서류 준비부터 시험 준비까지 많은 것들을 준비해야 하는데요. 그 중에서도 대사관 인증서 혹은 아포스티유 인증서 준비는 직접 처리하기 위해서는 본국에 다시 다녀와야 해서 대행으로 처리하는 게 더욱 편리합니다. 저희 한국통합민원센터는 운전면허 아포스티유 온라인 신청을 하신 고객분들의 민원 업무를 신속하게 처리해서 우편으로 보내드립니다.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저희 한국통합민원센터에 연락주세요. 지금까지 긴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